교섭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그리고 10월 21일 1시 반에 조인식을 가지기로 사측과 약속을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동지 여러분들의 승리입니다. 예, 이렇게 길거리에서 차량에 비맞고 있는 우리 노동자가 앞으로 좀 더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데 김정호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동지 여러분, 지금 비록 건설 현장이 많이 줄어들고 힘들지만 또 사람은 좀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. 동지 여러분들 힘들게 행진하고 또 오늘 이렇게 비까지 맞아가면서.